일본 여성이 한국 남자랑만 결혼하고 싶다는 두 가지 이유. 여러분 아시나요? 요즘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성과 결혼하고 싶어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이유인데요. 지금부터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감정 표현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일본 사회에서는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조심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 남성들은 기쁨이나 사랑을 표현하는 데 적극적이고 솔직한 편이죠. 사랑한다, 고맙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 모습이 상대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둘째, 집안일을 함께 한다는 점입니다. 일본에서는 여전히 가사와 육아가 여성의 몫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한국 남성들은 요즘 들어 가사와 집안일을 적극적으로 나누며 가족을 위한 역할을 해내고 있죠. 이런 모습에서 가정적인 남자라는 인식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연애할 때는 적극적이고 결혼 후에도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 이것이 일본 여성들이 한국 남자에게 끌리는 이유입니다.